행사도 좀 지롭고 시상식에서 빨리 상이나 타고 갔으면 하는 마음이 굴뚝 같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참 귀한 시간에 여러분들이 모이셨고 저도 어려운 시간을 내서 왔으니만큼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우리들의 이야기를 조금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짧게 짧게 하겠지만 두 가지 테마로 여러분들하고 공감대를 한번 형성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작가들에 관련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최근에 어떤 평론가가 외국이죠. 퓰리처상이라는 유명한 평론가상을 탄 분이 작가들에게 어떤 화두를 던졌습니다. 거기서 딱 두 마디가 저한테 굉장히 귀에 와닿습니다. 가난하게 살 것이냐, 지루하게 살 것이냐. 이게 무슨 이야기일 것 같습니까? 화가는, 예술가는 가난한 것을 운명으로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는 이 논리이고, 지루하게 살아야 할 것인가는 다음에 제가 바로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45년 동안 그림을 그려왔지만은 저는 가난하게 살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지성의 상어탑인 대학을 나왔고 대학원까지 전공을 해서 나왔고 40여 년간 대학에서 강의를 하였습니다. 50번에 가까운 개인전을 했고 1000번이 넘는 단체전을 했습니다. 여기에 들어간 비용이 집 세 채 네 채를 날릴 수 있는 비용이었습니다. 제가 왜 가난합니까? 단지 우리 화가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주기 위해서 아름다움을, 그 향유함을 나눠주기 위해서 자기 희생을 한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희생을 외부에서는 편하게 화가들은 가난하고 뭐 게으르고 뭐 술이나 좋아하고 뭐 담배나 피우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림 그리는 거 힘든 건 맞습니다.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힘드시면은요, 다른 방법으로 돈을 버세요. 저는 제 그림이 팔릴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팔릴 수 있는 그림을 따로 그렸습니다. 내가 다른 직업을 갖느니 내가 갖고 있는 재주로 또 다른 장르의 그림을 그려서 생업에 도움이 되게 하고, 제 그림만큼은 파는 것에 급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팔지 않을 수도 있는 자신 있는 그림을 지금까지 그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용기를 가지셔야 됩니다. 화가는 절대 가난하지 않습니다. 인테리 중에 인테리라고 자부심을 갖고 용기를 갖고 화단 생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루하게 살 거냐는 뭐냐면요, 운명이죠. 여기 있는 이 여러 작가님들이 야, 그림은 힘들어. 아예 포기하자. 돈 잘 버는 거로 부동산이나 하자. 아파트나 사자. 이러고 다른 일을 했을 때 그 사람의 삶은 경제적으로 풍요할지는 몰라도 삶 자체가 지루해진다는 겁니다. 왜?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니까 아무리 경제적으로 풍요로워도 짜증이 나고 뭔가 찝찝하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그림을 하실 분들은 그림을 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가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그림을 택해서 죽을 때까지 퇴직이 없는 손목만 움직일 수 있는 힘만 있으면 우리는 창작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길을 가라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 파트는 무슨 얘기인고 하니 우리 유빈문화재단 이순선 회장님하고 피카디리 미술관 측에 제가 작가들을 대신해서 좀 무언의 압력을 넣는 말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작가 편입니다. 여러분 송가인 잘 아시죠? 송가인 여가. 장윤정이가 트로트계에서 데모 역할을 하면서 여왕이라고 하면서 여기 와서 한 두 곡 부르면은 개런티가 2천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 2천만 원이면 뭐 설운도도 그렇고 태진아 뭐 이런 그 트로트계 황태자들도 거의 그 정도로 선회했습니다. 그렇게 장윤정이라는 여가수가 우리나라 그 가요계의 여왕으로 군림할 때 저 전라도 진도에서 국악을 배웠던 송가인이라는 무명 가수는 바로 1년 전만 해도 개런티 200만 원도 제대로 못 받는 무대에 섰던 가수였습니다. 그 송가인, 하루아침에 송가인이가 개런티를 지금 얼마 받는지 아십니까? 회당 4천만 원을 받습니다. 지금 장윤정이가 볼 때는 아주 배가 아프고 좀 천지개벽할 일이겠죠. 세상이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송가인이를 만들어준 것은 매니저도 아니고 고향의 군수도 아니고 가수협회 회장도 아닙니다. 바로 대중매체인 케이블 TV, TV조선에서 트로트 프로그램이 있었죠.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무명의 가수들을 십수명에 가까운 가수들을 하루아침에 스타로 만들어줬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유빈문화미술재단이라든가 피카디리 미술관이 아까 우리 장관님이 말씀하신 대로 각오하고 봉사하고 희생하셔야 됩니다. 문화계에 투자하거나 종사하는 사람이 돈을 벌겠다는 생각을 하면은 안 되죠. 사실은. 보이지 않는 무형의 어떤 보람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무명 작가, 유명 작가 망라해서 세계에 내놔도 손색이 없는 작가를 만들 수 있는 터를 바로 유빈문화재단과 피카디리 미술관이 역할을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역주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요계에서. 몇십 년 전에 한번 흘러갔던 노래가 20, 30년 만에 다시 어느 날 툭 튀어나와가지고 가요 톱10에서 톱을 차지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얼마 전에 여러분들이 생소한 사람 이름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야구선수 양준혁이가 아니라 양준일이라는 가수인데 지금 50이 됐어요. 미국에서 식당에서 서빙을 하는 일을 하고 있는 아주 어렵게 살고 있는 가수가 최근에 TV 프로그램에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TV조선처럼 제가 알기로는 SBS 어디 프로그램에 슈가맨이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옛날에 유명하게 활동했던 20, 30년 전의 가수를 어떻게든 찾아서 다시 소환해가지고 다시 한번 무대에 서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도 몰랐던 작가였습니다. 25년 전에 마이클 잭슨을 거의 버금가는 그런 어떤 스케일로 노래를 했던 가수였습니다. 잘 알죠? 춤, 동작, 손 이렇게 하고 바로 얼마 전에 50세의 나이에 20대에 춤췄던 노래를 했어요. 리베카라는 노래였습니다. 며칠에 아마 팬클럽 행사가 있는 줄 아는데 이 사람 또한 그냥 묻혀질 수 있는 가수였는데 얼마 전에 TV 프로그램에서 슈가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무명에 가까웠던 가수를 다시 25년 만에 소환해가지고 노래를 틀어줬는데 지금 세대들이 열광하는 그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친구가 감격의 눈물을 흘렸는데 제 얘기는 25년 전에 이 친구가 이 노래를 불렀을 때는 미친놈 취급을 받았던 거예요. 앞서간 그 댄서라든가 음악을 했던 거죠. 바로 여러분들 중에서도 20, 30년 뒤에 할 수 있는 그림을 지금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당대에는 대접받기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론을 다시 내리겠습니다. 우리 화가는 나 혼자 그림을 잘 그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스폰서, 후원자 여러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희들의 그림을 세계적인 반열에 올릴 수 있는 장터, 발표장을 만들어주고 후원을 해주고 키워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빈문화재단 측과 피카디리 미술관 측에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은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작가를 비롯하여 앞으로 이곳에서 진행되는 모든 행사에 참여하는 작가들 중에 분명히 유빈문화재단과 피카디리 미술관이 세계적인 미술계 스타 화가를 반드시 만들어 내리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늘 유빈문화